띄우는 게 더 재밌잖아요. 일단 한번 제가 띄워보겠습니다. 띄워갖고 hovering 하다 보면 위성을 더 잡을지 몰라요.
Take off.
오, 쏴, 좋아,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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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오우, 막 드론이 지금 춤을 추고 있어요. 춤을 추고 있어. 고도를 조금만 더 높게. 와, 어, 열 개. 오, 한번 천천히 비행해 볼게요. 와, 지금 여기 그 화면상에는 바람이 강하다고 표시는 안 되고 있는데 지금 바람이 엄청 세거든요. 와, 이거 이, 이 골짜기를 따라서 한번 제가 쭉 올라갔다 내려올 텐데, 오, 이 바람이 보통이 아닙니다. 아, 막 휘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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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청. 지금 막 그 싸락눈 같은 게 막 쏟아지고 있거든요. 기온은 그렇게 안 낮아요. 한 영하 일 도 정도밖에 안 되는데 오늘 바람이 굉장히 심합니다. 고도를 너무 높일 수가 없어요 지금. 자, 조금만 더 높여볼까요? 너무 높이면 이 바람이 세가지고, 우와, 점점 따라 올라가고 있어요. 따라 올라가고 있어. 아, 저 머리에 그 허연 게 있잖아. 오, 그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 씨. 이 짐벌이 까딱까딱 하는 게 이 드론이 움직이다가 잠깐만, 오요요요, high wind velocity 맞나 이게? 바람이 강하다고. 오, 잠깐만요. 고도를 좀 낮출까? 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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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오, 요요요요요요. 아, 야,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오, 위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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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. 오씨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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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오, 바람이 너무 센 데다가 솔직히 이런 재미는 있거든요. 짜릿짜릿한 이런 거. 근데 <laughs> 어, 심장 떨려. 좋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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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다. 고도를 낮춰볼게요. 어, 고개 카메라를 드는 게 아니라 고도를 낮추고.
오, 씨. 바람 쐬도 계속 메시지 계속 떠 있어. 와, 이거 뭐, 와. 그래도 재밌어요, 이거. 와. 지금 제가 지금 시계병, 제가 머리 위에 전부 전기줄이 있는데, 전기줄이 아주 막 춤을 춥니다, 춤을 춰. 어, 어디 갔어? 어, 어, 바람 너무 세다. 와, 이게 막, 이게 드론이 막 까딱까딱까딱까딱까딱까딱까딱까딱 까딱까딱까딱까딱. 이 지금 막 떨 일이 아닌 것 같아요. 안 되겠어, 안 되겠어, 안 되겠어. 안 되겠어, 안 되겠어, 안 되겠어. 오우, 씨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 시간 막 떨다가 지랄납니다, 지랄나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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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 와갖고. 아, 감사합니다.
Landing.